Okay, let's go.
아, 오늘 머리 벌초하러 왔습니다. 방비엥 시내에서 <laughs> 5분 거리입니다. 오토바이 타고 5분 거리. 몽족 여자 두 분이서 하는 미용실. 아마 제가 예전에 쇼츠에 한번 올렸었는데 거기 왔습니다. 여기가 제일 싸요. 싸게도 싸고 머리도 잘 자르고. 여기 애들이 쓸데없이 바리깡질을 신나게 하거든. 근데 여기는 바리깡질을 신나게 안 해. 그래가지고 여기 왔어요. 여기 머리도 감겨주는데 머리도 잘 감겨주고 그래서 여기 왔어요. 머리도 자를 겸. 일단 여기 가격이 정말 싸요. 싼데 일단 머리 자르고 염색하고 했을 때 5만 깁. 예. 그것도 염색약을 가지고 왔을 때 5만 깁이고 염색약을 가지고 오지 않았을 때는 8만 깁인가 6만, 7만 깁인가 받았던 것 같고요. 근데 머리를 잘 잘라. 머리를 잘 자르고 정말 저렴하죠. 예. 다른 데 방비엥 시내 같은 경우만 해도 머리 자르는 데만 해도 한 8만 깁, 예, 염색하고 뭐하고 하면 한 18만 깁 정도 나와요. 근데 여기는 싸. 예. 근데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사람이 많아 여기. 예, 사람도 많고 항상 오면 웨이팅이 있어요. 웨이팅이. 그래서 저는 여기를 항상 와요. 여기를 와보고 여기서 머리 자르고 염색하고. 아무래도 일단 가격도 싸지만 솜씨가 좋아요. 솜씨가. 예. 사장님, 누나, 누나, 사바이디. 제가 한 달에 여기 미용실을 머리 자르고 염색하려고 오는 횟수가 거의 평균 3번에서 4번인 것 같아요. 일단 머리는 제가 자주 자르는 편이고요. 요즘에 아마 머리를 기르는 적이라 많이 자르진 않는데 거의 평균적으로 3번 정도는 와요. 왜냐면 한 달에 머리 자르는 횟수는 한 3번, 그 다음에 염색하는 횟수는 2번.
그리고 일단 머리를 가끔 한 번씩 여기 와서 감거든요. 왜 감냐면 겁나 시원해요. 여기 뭐 아시는 형님들, 저하고 같이 구독자 형님들 오셨던 분들 계시는데 형님들 아실 거예요. 머리 감겨주는 게 정말 시원하게 잘 감겨줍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여기 한 달에 3번에서 4번 정도 오고요. 여기 친구들은 뭐 팁을 원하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사실 이 팁 문화라는 것도 한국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팁 문화인 거지 중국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팁을 주지 않아요. 그리고 이런 업소들이라고 해야겠죠. 이런 서비스 업소들 같은 경우는 팁 문화 자체가 없어요. 한국인들이 가는 곳에만 팁 문화가 있는 거지 사실 옆 동네만 가도 팁 문화 자체가 없습니다. 지들 받을 돈만 받아. 예. 그러니까 팁도 너무 남발하고 그러지 마요. 이 한국인들이 호구라는 이유를 듣는 것 중에 하나가 팁 문화예요. 그냥 쓰잘데기 없이 팁을 줘. 뭐만 하면 팁 줘. 그냥 측은지심에 팁 줘. 그런 짓 하지 마. 정말 그거 개 같은 짓이야. 쓸데없는 돈 주는 거야. 그런 팁 줄 돈 있으면 나눠줘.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형님들. 아마 저희 구독자 형님들은 오시면 항상 여길 저하고 같이 오세요. 머리도 정말 시원하게 감겨주는 곳이다 보니까 머리 한 번만 감아도 그냥 속 시원하지. 가격도 정말 저렴하고. 그리고 아까 앞에 view 보시면 미용실에서 보는 저 산의 또 풍경이 아주 아름다워. 그래서 저는 자주 옵니다. 여하튼 몽족 미용실이에요, 이게. 몽족 미용실이고 몽족 친구들이 하는 미용실인데 친절하고 말 없고 진짜 머리 잘 감겨주고 잘 깎아주고 서비스 좋고 아주 좋습니다.